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주 지역의 코로나19 확진자가 이달 들어서만 300명 넘게 발생하면서 병상 가동률이 70%를 넘어섰는데요. 제주도가 병상 부족 사태를 막기 위해 무증상 확진자를 별도로 치료하기 위한 시설을 모레부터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박성동 기자입니다.
무증상 확진자의 격리치료 시설로 사용될 생활치료센터입니다. 2층 병실 입구에는 수시로 코로나19 진단검사를 할 수 있는 검체 검사실과 엑스레이 촬영실이 갖춰졌습니다. 1인 1실 200병상 규모의 치료실 앞에는 격리치료 환자들을 살필 CCTV가 촘촘히 설치됐습니다. 의료진은 우선 의사 3명과 간호사 10명이 투입돼 수용 환자 수에 따라 탄력적으로 운영됩니다. 시설 운영과 관리에는 6개 팀 20여 명이 24시간 3교대로 투입되는데 이들 인력도 2주간의 근무가 끝나면 2주 동안 자가격리 조치됩니다. 입소 환자들은 도시락으로 식사를 제공받고 테라스에 나오는 것도 금지되는데 장기간 격리 치료에 따른 정신적 치료도 진행됩니다.
폐쇄된 공간에서 혼자서 있어야 되는 그런 그 외로움, 정신보건 간호사를 이제 도움을 받아서 상담을 갖다가 꾸준하게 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 제주 지역의 신규 확진자는 11명. 하루 20명대에 이르던 지난주보다 확산세는 다소 주춤해졌지만 입원 환자 수가 230명을 넘어 병상 가동률은 75%에 이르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중증 이상 환자는 제주대학교 병원에, 경증 환자는 제주의료원과 서귀포의료원에 배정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무증상 환자는 생활치료센터로 이송해 전담병원의 부담을 덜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일상적인 생활을 하면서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당사자분이 조금 격리에 의한 심리적인 부담을 좀 줄어들 수 있다는 그런 측면, 그리고 이제 의료진의 치료에 있어서의 부담감을 좀 줄일 수 있다는 등등으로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확진자가 더 늘면 국토교통부 인재개발원에도 2차로 100병상 규모의 생활치료센터를 개소할 예정인 가운데 생활치료센터 개소가 확산 추세를 감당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NEWS 박성동입니다.
제주지방법원 경매법정에 코로나19 확진자가 다녀간 것으로 확인되면서 방역당국이 같은 시간대 방문 이력자를 대상으로 진단검사를 당부했습니다. 제주도는 지난 21일 오후 1시 반부터 3시 반까지 제주지방법원 경매법정에 코로나19 확진자 방문 사실을 파악하고 동선을 공개했습니다. 특히 같은 시각 3열에서 7열 좌석에 앉았던 방문객은 증상 발현에 관계없이 진단검사를 받아달라고 권고했습니다.
코로나19가 강타한 관광업계는 송년 특수가 무색해진 모습입니다. 여행을 계획했던 관광객들이 일정을 취소하면서 숙박업계에는 환불 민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예년이면 들고 나는 투숙객들로 붐볐을 호텔 로비가 썰렁할 지경입니다. 코로나19에 지난해보다 40%포인트 가까이 떨어진 12월 예약률은 최근 가파른 코로나19 확산세의 취소로 이어지면서 20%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감염병 사태를 천재지변에 준하는 것으로 보고 취소 수수료를 따로 받지 않고 있다 보니 영업 손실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다들 이제 무료로 하시길 원하시고 또 지금은 현 상황이 또 천재지변 같은 상황이라서 저희들은 지금 현재 무료로 다 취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규모 펜션이나 민박 등 영세한 숙박업소들은 취소 수수료를 부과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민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달 들어 제주도 홈페이지에 게시된 숙박업소 예약 취소에 따른 환불 민원글만 20여 건.
피치 못하게 취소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이거는 천재지변과도 같은 상황이라서 과도하게 수수료를 그렇게 책정하는 건 좀 부담이 클 것 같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상황에서 숙박업소는 물론 항공, 여행 등의 예약을 취소할 경우 위약금 절반을 감면하도록 업체에 권고했지만 법적 강제력은 없다 보니 이 같은 분쟁이 잇따르는 겁니다. 실제 일부 숙박업소의 경우 기존의 내부 환불 규정을 그대로 적용하면서 20%에서 최대 100%의 수수료를 부과하는 실정입니다.
집합금지 명령에 따른 거는 뭐 저희가 따르겠지만 그 외 사항이면 본인도 올해 내내 코로나였던 거 다 알잖아요. 예약 시에 그 환불 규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드리거든요.
제주도는 정부에 예약 취소에 따른 수수료 등을 관광업체에 지원해줄 것을 건의하고 업계에는 공정위 권고사항을 이행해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제주 관광 이미지를 위해서 좀 이런 걸 여행 관광객들을 입장에 대변해서 좀 100% 환불을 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권고를 하고 안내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쉽사리 잡히지 않으면서 관광업계의 어려움과 혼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 NEWS 김항섭입니다.
코로나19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한 특별행정명령이 발동된 성탄절 연휴 기간, 제주를 찾은 관광객이 크게 줄었습니다. 제주도 관광협회에 따르면 지난 24일부터 어제까지 나흘 동안 제주를 찾은 관광객은 6만 6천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17만 4천여 명보다 62% 감소했습니다. 성탄절 연휴 기간 숙박 예약 취소도 잇따르면서 도내 숙박업소 예약률은 30%, 렌터카 가동률도 40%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민선 7기도 이제 2년 반을 넘겼습니다. 원희룡 지사는 최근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 방역과 경제 회복을 새해 최우선 과제로 꼽았는데요. 대권의 도전 의지는 여전했습니다. 하지만 공식 선언은 코로나19 상황을 감안해 서두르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원희룡 지사와의 송년 인터뷰 내용을 오승철 기자가 정리해봤습니다.
이달 들어서만 확진자가 300명을 넘으며 코로나19 확산의 최대 고비를 맞고 있는 제주. 원희룡 지사는 코로나19 방역에 모든 행정력을 쏟아붓겠다고 말했습니다.
감염병으로부터 안전한 지역이다라는 것을 확보를 해야만 나머지 모든 미래의 포스트 코로나의 경제든 관광이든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상황이 어느 정도 안정되면 대대적인 투자와 지원을 통해 경제 활성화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경기 활성화가 문제가 된다면 미래의 성장을 끌어다가 지금 부채를 끌어서 투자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비상한 대책들을 당연히 동원을 해야 될 텐데,
당분간 코로나19 방역에 매진하겠다며 대권 도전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당내 경선 절차가 시작되는 내년 7월까지 차분히 준비하고 최근 1에서 2%에 머물고 있는 자신의 지지율에 대해서도 크게 신경 쓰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출마를 하는 지금의 구상을 그대로 간다고 그랬을 때는 당연히 7월 이전에는 우리 도민들에게 소상히 알리고 양해를 구할 부분, 협조를 구할 부분도 해야 될 거고요.
제2공항 추진에 대한 여론조사에 대해서는 정책 결정을 위한 참고용일 뿐이며 결과를 존중하겠다는 기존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
이것을 정책 결정에 참고할 수 있도록 하면 거기까지가 여론조사가 할 수 있는 일이고 제주도가 할 수 있는 일이지, 그것을 넘어선 의미 부여라든가 결정력을 부여하는 것은 그건 찬성 측이 수긍하겠습니까? 반대 측이 수긍하겠습니까?
난개발 방지를 위한 송악선언 후속 조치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신의 임기 동안 계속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MBC NEWS 오승철입니다.
감사원은 제주도가 비자림로 공사를 지난해부터 두 차례 중지와 재개를 반복하고도 인터넷 홈페이지나 지역신문에 공고하지 않았다며 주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지난 2018년 개정된 환경영향평가법에 따르면 공사 중지를 통보받으면 7일 이내에 공고를 해야 하는데 제주도는 법이 개정된 사실을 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한편 감사원은 제주도가 공사 중지로 예산을 낭비하고 환경영향평가 부실 책임이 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기각했습니다.
국회 여야 대립이 심화되면서 제주 4.3 특별법 개정안의 연내 처리가 불투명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오영훈 의원님.
최근 정부와 여당이 배보상금 대신 위자료 지급으로
착용하여 주시고 물, 음료.
교부세 50조 2,921억 원과
4.3 특별법 개정안 수정에 합의하고 4.3 유족회도 이를 수용했지만
우선 4.3 특별법과 관련된 증언을.
나가겠습니다.
법안 심사를 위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위원회는 여야 대립으로 일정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생활권 교통안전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공수처장 후보 추천과 국토교통부 장관 청문 보고서 채택을 놓고 여야 간의 대립이 심화되면서 4.3 특별법 개정안의 연내 처리는 사실상 어려워 보입니다. 개정된 경찰법에 따라 내년 1월 1일부터 자치경찰 268명이 국가경찰로 복귀합니다. 이들은 민생치안 활동을 자치경찰로 완전 이관하는 정부의 자치경찰 도입안에 따라 지난 2018년부터 파견됐지만 최근 정부가 방침을 바꿔 자치경찰 사무는 분리하되 국가경찰 안에도 자치경찰 부서를 두도록 경찰법을 개정함에 따라 복귀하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파출소와 교통외근, 학교폭력과 실종 등은 다시 국가경찰에서 맡고 제주도 자치경찰단은 생활안전과 관광경찰, 환경 등의 종전 업무만 맡게 됩니다. 상품 감귤 시장 격리 조치에도 감귤 가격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최근 감귤 가격 지지를 위해 크기가 큰 상품 감귤 10,000톤을 수매하고 가공용 감귤 수매 물량을 10만 톤으로 확대하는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조치에도 서울 가락시장의 노지감귤 평균 경락가는 지난주 5kg 한 상자에 7,300원으로 올랐다가 일주일 만에 다시 6,000원대로 하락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쯤 제주시 일도 이동의 아파트 외벽 방수공사 현장에서 크레인이 옆으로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크레인 바스켓 안에서 작업을 하던 53살 백모 씨 등 2명이 3, 4m가량 아래로 떨어져 다쳤는데 경찰은 안전지지대가 무너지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지방법원 서근찬 판사는 생후 15개월 된 어린이의 옷 속에 얼음을 넣은 혐의로 기소된 어린이집 보육교사 40살 오모 씨에게 벌금 1,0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오 씨가 5mm 정도의 얼음 조각을 넣어 얼음 놀이를 했다고 주장했지만 동료들은 각얼음을 넣었다고 진술한 데다 각얼음을 옷 속에 집어넣고 피해 아동이 바로 울기 시작했는데도 꺼냈다가 다시 집어넣은 점 등을 보면 신체적, 정서적 학대 행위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